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 팀장입니다. 오늘은요, 아빠의 드림카 직영 차량으로 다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엠피브이 차량으로서 정말 다방면으로 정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실제로 제 지인분은 이 차량으로 운송업까지 하신다고 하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한 분께서 직접 관리하던 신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쉐보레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사백구십구만 원, 사백구십구만 원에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답게 옵션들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위쪽에는 썬루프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께서 관리해왔기 때문에 실외, 실내 상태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아빠의 드림카 직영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도 메리트 있는 금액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올란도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입니다. 정말 예쁘고요. 라이트에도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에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이 올란도 차량 가장 최상의 트림답게 전방 감지 센서 옵션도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타이어 트레드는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측면부의 컨디션도 너무 깨끗하고요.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이지 않습니까? 바로 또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고장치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합니다. 지금 정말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뭐 지금 뒷유리 썬팅 컨디션이라던가 이런 가니쉬, 플라스틱 마감재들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 됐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 거기에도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리면 이 차량은 또 칠 인승 차량이거든요. 인원을 많이 태울 때도 굉장히 유용하고요. 이열 폴딩했을 때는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운송업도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뒤 트렁크 청결도 면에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올란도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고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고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주 정숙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위쪽에 봤을 때는 개방감 넘치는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원터치로 작동 잘 되고 있고 열리고 네, 닫을 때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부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 쪽 봤을 때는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쭉 내려오시면요, 각종 라디오 기능들, 씨디 플레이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공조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봤을 때 오른쪽에는 볼륨 조절 버튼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봤을 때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위쪽에 전 차주님께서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뒷좌석도 정말 깔끔하게 사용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쪽으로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들어봤는데 굉장히 정숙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사백구십구만 원, 사백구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아빠의 드림카 직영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고요. 한 분께서 지금까지 쭉 관리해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거기에 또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답게 옵션들도 정말 다양하게 들어가 있었는데요. 오늘 보신 올란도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가 넘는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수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